안녕하세요. 요리하는 배우 유라선입니다. 이번에 레드엔젤에서 건강한 음료를 만들려고 하신다고 해서요. 제가 한번 도움을 드리려고 왔습니다. 일단 향을 맡았을 때는 한약 향이 많이 나요. 여러 가지 약재가 들어간 그런 향이 나는데요. 먹었을 때 단맛도 있고 홍삼 맛. 향을 맡았을 때보다 먹어보니까 맛있어요. 뭔가 건강한 음료를 마시는 느낌? 웰빙 시대다 보니까 건강한 음료가 필요한 시대인 것 같아요. 더 보완해서 맛있게 만드셔서 건강한 그런 음료가 탄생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맛 자체는 괜찮은 것 같은데 찐득한 느낌이랄까, 이게 드링크긴 한데 약간 맛이 그런 느낌이 들고, 그래서 한 20, 30%만 줄여도 되게 부담이 없지 않을까. 그리고 향이 그 약국의 그 매운 약재 냄새가 되게 강하게 나가지고 그런 걸 좀 빼고 뭐 과일 향을 좀 넣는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하면은 좀 덜 부담스러울 것 같아요. 일단 맛 자체는 좋습니다.
우선은 향이 그 약국에서 받는 그 자양강장제의 느낌이 많이 나는 것 같아요. 홍삼 이 자체가 좀 젊은 사람들이 많이 좋아하지 않는데 이제 그거를 좀 좋아하게 하려면은 조금 더 트렌디한 어떤 홍삼의 <laughs> 이미지를 만들어서 판매하는 거 어떤가 하는 생각이 들고, 맛으로는 홍삼 향이 너무 세서 이제 좀 완화시키고 오히려 탄산 쪽을 더 강화하는 게 젊은 사람들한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지금은 너무 약 같은 냄새가 너무 많이 나는 것 같습니다.
향은 그 약국에서 파는 쌍화탕 같은 냄새가 너무 진한 것 같고요. 또 이게 탄산이 적고 너무 이제 좀 엑기스 같은 느낌이 많이 들어서 홍삼 맛은 진한데 탄산이 적어서 이게 조금 원액을 먹는 느낌이 좀 많이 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히려 이게 조금 더 묽어졌으면 좋겠다. 그리고 탄산이 오히려 많아지면 조금 더 홍삼의 맛을 조금 줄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핫식스랑 비슷한데 약간 또 어떻게 보면은 배즙을 엄청 진하게 달인 배즙 탄산맛 같은 맛인데 저는 괜찮긴 한데 뭔가 그 홍삼 향이 너무 세가지고 마시고 난 다음에 이제 입이랑 어떤 이렇게 뭔가 말할 때 이렇게 홍삼 냄새가 계속 나는, 탄산이 조금 더 세야 될 것 같아요. 당류의 맛이 좀 강한 것 같아서 좀 그러니까 뭐라 그러지, 홍삼 엑기스의 농도가 조금 낮아지고 당류의 어떤 그런 농도가 좀 낮아지고 오히려 탄산이 뭔가 좀 더 진해지면 되게 그래도 좀 더 영한 느낌이 나지 않을까 싶어요. 지금은 탄산이 적은데 당류랑 홍삼 맛이 너무 강하게 나다 보니까 좀 시간이 지난 탄산음료를 먹는 맛? 그렇게 아까 말했던 것처럼 탄산을 좀 많이, 당류랑 홍삼 엑기스의 원액을 조금 약하게 하면 더 좋을 것 같아요.